안녕하세요. 깡촌에 사는 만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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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떼맘이에요. 오늘은 알벡스 티탄 알루미늄 캐리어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어떤 제품인지 궁금하시죠? 한번 볼까요?
알벡스 티탄 알루미늄 이십사 인치 캐리어와 함께하니 여행이 더욱 풍요로워졌는데요. 비행기 타기 전에 짐 쌀 때 왠지 모르는 설레는 순간에 함께할 캐리어. 그건 바로 알벡스 티탄 알루미늄 이십사 인치 캐리어예요. 압도적인 내구성과 품격 있는 디자인, 수납력을 자랑해요. 안쪽 공간은 널찍하고 정리도 잘 되도록 분할되어 있거든요. 양쪽 수납 공간 모두 커버가 있어서 옷이 흘러내릴 일도 없는데요. 그물망 포켓이 짜임새 있게 구성되어 있다 보니 속옷이나 충전기 넣기에 딱 좋아요. 속이 비치는 지퍼 파우치도 있어서 투명하게 확인이 가능하고요. 화장품이든 전자기기든 작은 것까지도 모두 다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. 압축팩 없이도 수납이 깔끔한 데다가 이동하면서도 진짜 진가를 발휘하는데요. 손목에 무리 없는 편안한 그립감을 자랑하고 부드러운 움직임의 반자동 핸들이에요. 무엇보다 손잡이가 삼 단 조절이 되니까 손목에 딱 맞춰서 멀리 걸어도 손목이 하나도 안 아파요. 자물쇠도 티에스에이 락으로 여행지 보안 검색에서도 안심이에요. 모래밭은 물론이고 계단, 돌길 위에서도 휠이 막힘없이 잘 굴러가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. 알루미늄 특유의 광택이 햇살 아래서 반짝반짝 거리는 게 고급지고 은은한 느낌까지 풍기고요. 테두리는 알루미늄 마감이고 지퍼가 없는 프레임 타입인데요. 비오는 날에도 물이 셀 걱정이 없고요. 모서리 보호 캡까지 있어서 충격에도 덜 찌그러진답니다. 무게, 공간, 주행감, 마감까지 고루 만족스러운 퀄리티고요. 잠금이 견고해서 열쇠 없이도 번호로 뚝딱이라서 보안 걱정이 없는 점도 마음에 쏙 들어요. 디자인도 좋고 실용성도 있으니 누구나 만족스러울 수밖에 없을 거예요. 소리 조용하고 손잡이 견고하고 공간도 넉넉하고 디자인도 예쁜 캐리어 알벡스 티탄 알루미늄 이십사 인치 캐리어와 함께 여행의 질을 한층 더 높여보세요.
어떠셨나요? 알벡스 티탄 알루미늄 캐리어. 디자인과 품질 모두 만족하는 캐리어와 함께 즐거운 여행하세요. 그럼 안녕!